뚠딴 뚠 뚠딴딴 뚠딴 뚠 뚠딴딴 뚠 뚠딴 뚠 뚠딴딴. <laughs> 성희는 오늘도 웃자고 한 소리 업로드를 합니다. <laughs> 신났네.
슬릭백! 아, 똑같지?
걷는 법을 잃어버린 사람들.
아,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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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어, 잘한다, 잘한다.
어, 맞아, 좋아. 아, 힘들어. 숨이 너무 찬데.
새소리 나는데? 요즘 맨날 이렇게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저도 아침 먹고 고탱도 아침 먹었네요. <laughs> 아직 강아지가 먹고 간 것처럼 오트밀을 먹었네요. 짜란, 이거는 토마토 스프입니다.
내가 앞에 하나 없으니까 이것도 내가 하는.
살이 엄청 좋아. 와.
이게 몇 킬로예요? 제가 대신 한다 생각하고. 아, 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면.
촬영비 오늘 많이 주고 가야 해요.
아, 예, 예.
많이 먹고 가요.
아니 아니 아니.
파파스 파스타를 두 개 시켰고 파파스 윙을 두 개 시켰는데?
어, 맞아.
와, 넉넉하다.
많이 시켰어.
아니, 미국 가서 돈 많이 쓴 거 아니야?
아니, 한, 한도를 다 썼다면 신용카드.
아니, 이거 이럴 정도 먹어야지.
와, 와, 이거 뭐야?
미국 가니까 이 정도 먹더라고 다들.
아.
이게 뭐야? 저거 뭐야?
이건 뭐야? 브라우니? 와, 졸라 맛있겠다.
뭐야? 지금 뭐야?
응? 시, 시킨 게 아니에요?
안 시켰어.
서비스? 늦어서?
지금 뭔데?
브라우니.
처음 봤어.
파파조. <laughs> 아이, 정말.
이렇게 늦은 것도 처음 봤잖아요.
어, 그렇죠. 이렇게 늦은 것도 처음 봤어.
진짜 크다.
우와.
와.
우와.
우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치즈 스틱, 치즈 스틱 진짜 맛있는데.
아, 그래? 맛있어 보여서 시켰어.
와, 이거 나 맛있는데, 이거. <laughs> 치즈, 체다 치즈버거.
뭐야?
어머, 와봐. 다이어리 갖고 싶은 사람.
우와. 어. <laughs> 뒤에를 들어야 되나?
다이어리 이공이사 다이어리 갖고 싶은 사람.
우와.
뭐야, 선물을 하나 더.
어, 선물을 사왔어? 우와. 어, 손 들 걸 그랬나?
스포츠 양말 갖고 싶은 사람.
우와.
우와.
우와, 좋은 거다.
카메라 갖고 싶은 사람.
뭐야?
와.
아, 뒤에도 들어볼걸.
<laughs> 무슨 카메라지?
토이 카메라 같은 건가? 저요.
우와.
카메라. 스카프 갖고 싶은 사람.
우와, 스카프?
어, 나도.
저요. 저 주세요.
다들
무슨 색 줄까?
뒤에 뭐가
뒤에 뭐가 나오지?
우와, 이게 뭐라? 우와, 귀엽다.
스카프도 갖고 싶은 사람.
I love my planet.
네.
어, 이거 비싼 파타고니아 거였는데?
진짜? 아홉 명이 아닌가? 자, 여기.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컴퍼스?
우와, 이거 이거 온도다, 온도 올라간다 진짜.
우와. 저건 뭐야? 우와.
와.
갑자기
유명한
말이에요?
아, 낙엽 쫓는 아이가 된 느낌이에요.
우리 집이 그 산 바로 밑에 있어 진짜 벌레.
저 벌레 진짜 무서워.
무서운 게 아니고 싫어하는 거야. 튀어 오를까봐 좀 올까봐 무섭지.
네, 저희도 있다.
둘이 같이 그거 둘이 같이 가봐봐.
아니, 어? 얘 근데 죽은 애야. 어이씨.
그런 그런 게임 해봐. 주, 잡아서 서로 상대 옷 속에 넣, 누가 먼저 넣는지. <laughs> 먼저 넣는 사람이 이기는.
그러면 천만 원 준다 하면 천만. 진짜 열심히 하잖아.
야가랑 야가.
우와, 진짜 잘 나왔다.
어이, 잘 나왔다.
잘 나왔어. 우와. 약간 합숙 커버 사진으로 쓸 수도 있겠는데? 어머나.
너무 확정 짓지 마.
넌 할 수 있어.
에스디 놓고 빼다가.
제발.
어, 됐다.
아! 예! <laughs> 역시 모든 걸 다 껐다 뺐다 키면.
렌즈 초점 보세요.
켜졌어요.
얘가 <laughs>
아니
이걸 이렇게 빵 해서
어디로 어떻게 떨어졌어?
어,
얘가
여기서
다행이네.
꽁야 했어.
그나마 다행인데.
이렇게 안 떨어져서 다행이네. 얘가 막아줬네.
디트의 흔적.
어, 이거 잡았어?
어, 뭐야. 방금.
<laughs> 아니,
아니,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몸을 날렸어.
몸을 날림.
몸을 날림. 오.
근데 전혀 못 잡았어. 오!
아,
아, 씨.
아, 그, 그, 뭐지? 그, 그, 모습, 모습만 취해졌구나. 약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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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내가 근데 수없이 많이 머릿속에서 재생해봤던 그런 순간이야.
아,
만약에 뭔가 떨어진다면은 잽싸게 잡아야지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현실에서 못 잡았다.
됐어? 아니요. 안 돼. 사이즈 안 맞아. 아, 사이즈 안 맞아?
난 너무 죄책감을 느꼈어.
왜?
떨어지는 게 슬로우 모션처럼 이렇게 보였는데 난 거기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이러고만 있어서.
나도 그렇게 보였어.
영화에서
근데 그런 사람도 한 명 있어야 돼. 그래야 영화가 이게 되거든.
모두가 뛰어들면 서로 손을 잡겠지.
그러니까.
아!
말랑말랑해졌어요. 이 정도면 되나? 조금 마사지.
와, 달 잘 나온다.
추석 지나고 한 달이 된 거야 그러면?
그러게.
와, 아, 요즘 시월은 진짜 빨리 간 것 같아.
맞아.
유독 빨리 가는 느낌이야.
십일월도 그럴 것 같아. 뭐가 일이 많아서.
어, 십일월.
어. 왜 그럴, 왜 그랬을 것 같아?
우리?
왜 시간이 일찍 간 것 같냐고?
음.
열심히 살았기 때문이지.
어.
물론 그것도 있지만 휴가가 휴일이 너무 많았어.
휴일이 많았어.
어, 휴일이 너무 많았어.
초, 초반에.
그러게, 맞네.
어, 당기시오네?
안녕하세요. 네.
와, 좋다, 근데.
음. 아, 사람이 없어서 좋다.
이거 호텔인가?
몰라.
이렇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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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어, 그치, 뭐, 그, 말하자면 그런 거지.
그냥 싹 과일 주변에 뿌리는
그, 그 프레임을 만들어
원하는 대로.
이런 거 이런 거 어때?
놓고, 그거를 이제 프레임,
이런 거
<laughs> 좋다.
아, 이거 편, 잠깐만.
거의 셰프. 그리고 이렇게 쓱 이런 것도 하고 이런 거 하고.
응.
왜 이렇게 안 나와? <laughs> 이런 거 어떤데?
와.
<laughs> 잘 못해 이런 거.
방금 꼈어.
아니야.
그치. 옆에 이거랑 공식해서 아예 그걸 난 일치시켰어.
오. 혜린이는 왜 꼭 그렇게 이렇게 막 먹어? 그거 다 치즈인지 알아?
부라타 치즈 왜 부라타 치즈냐고?
응.
몰라.
나도 몰라.
근데 다들 왕창왕창 사네.
응. 공사 세일이래.
그러니까 아니 막 이걸 사, 이거 다시 보러 갔다?
응.
근데 주, 이건 주력 상품이니까 많이 많이 빠질 거라고 막 이런 <laughs> 얘기가 들려서 고를 수밖에 없어.
응. <laughs> 그러니까. 아, 신발도 살까 봐.
신발? 신발 우리 있잖아. 근데 등산화는.
그건 그래. 근데 싸 싸다니까.
별로 예쁜 게 없던데. 싸긴 싸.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다, 다 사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막 갑자기 이런 걸 왜 이렇게 많이 고른 거야? <laughs> 외투가 두 개야.
세 사람 얼굴이 들어가는 거야. 아우, 좋아.
맛있겠죠?
여보, 나 물 좀 더 주세요.
<laughs> 아, 구십 도로 해야 되는구나.
그냥 내리면 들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니까.
너무 무거우면 들기
최신 기술이야, 최신 기술.
멋스러워요.
우와.
통장 구십 도에. 잘 쓸게요.
잘 쓰세요.
너무 좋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해요. 어, 생일 축하해.
입구가 귀엽다. 아, 예? 아, 예? 서봐. 일단 찍어줄게요. 어, 몸을 풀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못 풀 수 있어. 이렇게 팬티 벗는 동작으로.
학교 가는 길 같지 않아? 그니까. 불, 위에 가면 불국사 있을 것 같고. <laughs> 영상이에요.
몇 점 몇 킬로밖에 안 남았어.
더워서 그래.
자, 들어오세요.
나, 나 몇, 몇 번 하고 가야 돼.
들어갑시다.
어.
아, 상체 근력이 없대.
상수장이다, 상수장.
와, 저거 진짜 쇠 냄새 나겠다.
아, 이거 못 가져가게 아예 이렇게 막혀있구나.
아.
어.
오, 무거워.
어, 잠깐만, 잠깐만, 다 내려놓고 좀 더 올라와야 돼요.
아, 너무 좁다.
맞아, 너무 좁아서
너무 좁아.
그러게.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아, 태연 친구 만들었다. 여기 베테랑들이 계셔.
와, 올라가야 되나 봐.
엥? 어떻게 넘어?
저거를 손으로 놓고 할 수 있지?
와! 야호! 와호! 뭐야? 정상 같지 않은데 여기? 여기 끝 아니지? <laughs> 아이, 속았다. 진짜 끝이야? 아닌가 보네. 다 왔다고?
다 다른 말이 처음부터 다 써야 되는
와, 와 진짜 끝?
부장님, 조금만 조금만 더 가시면 돼요.
최종? 아이고, 서 과장, 나 죽는 줄 알았잖아. 아이고,
아, 근데 성희 잘, 잘 알고 오셨는데?
아이고, 아이고, 여기. 와, 멋있다.
도착!
오, 와, 왔다. 아, 아,
도착을 했습니다!
와. <laughs>
창창창창창! 와, 여러분 이게 한국의 안개입니다.
그러니까.
와, 진짜 완전 치였잖아.